하늘길 걷는 물고기. 시 정경숙. 낭송 김미희. 길 잃은 목어가 천 개의 돌탑을 건너 뒹굴어 다니는 원목에 들어가 불린 문자로 쓰인 독경을 읊는다. 시간이 퍼올린 흑암 끝자락에서 텅 빈 몸 두드리며 마른 울음 펼쳐놓고 휘청거리는 바람을 잠재운다. 천강을 헤엄쳐 다니었던 맑은 두 눈은 해탈한 빛이 관통하고 죽음이 근접하지 못하는 고목의 거푸집이 물고기 모천이다. 소리조차 다 드러낸 텅 빈 고요. 눈물은 왜 풍화되지 않은지 푸른 등지러미 이른 이 적막 강산. 우수수 빠져나간 고갈된 배 속 갈비뼈들이 또 다른 생을 찾아 구천을 노저 간다.